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
안녕하세요. 달빛 책방의 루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빙글빙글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빙글빙글. 글 서영미, 그림 심수근. 아기가 그려놓은 빙글빙글 네 개. 벽에서 툭 튀어나와 빙글빙글 통통통. 빨강 빙글빙글 꽃밭에 왔어요. 카멜레온이 슬금슬금 다가와 꿀꺽. 어? 카멜레온 꼬리가 빙글빙글 빙그르르. 노란 빙글빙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부엉이가 후두두 날아와 꿀꺽. 어? 부엉이 눈이 빙글빙글 빙그르르. 초록 빙글빙글 풀밭에 갔어요. 뱀이 꿈틀꿈틀 다가와 꿀꺽. 어? 뱀의 몸이 빙글빙글 빙그르르. 파랑 빙글빙글 바다에 붕덩. 오징어가 슥슥 헤엄쳐와 꿀꺽. 어? 오징어 다리가 빙글빙글 빙그르르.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이고, 어지러워. 모두 함께 콜락. 아기가 그려놓은 빙글빙글 네 개. 또 누구에게 갈까요? 빙글빙글 소용돌이 무늬를 먹은 동물들의 몸이 이상하게 변했네요. 소용돌이 무늬가 우리 몸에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마녀 루나의 달빛 책방.